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새해맞이 이천이십삼 년 패션 트렌드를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새해가 오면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이 기대감이 같이 밀려오곤 하는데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패션 트렌드 전망은 무엇이 가장 중요하고 무엇이 반복되고 달라지는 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 옷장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의 가장 큰 패션 키워드는 작년에는 셀럽 옷 잘 입는 여자들의 전유물이었지만 올해는 남녀를 포함한 와이투케이 패션들이 조금 더 과감하게 보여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세기말 패션이라고 하는 천구백구십 년대 말부터 이천 년대 패션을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시대적인 배경을 알고 있으면 좋은데요. 와이투케이 패션의 탄생 배경은 세계적인 불안과 혼돈 속에서 자유롭고 즐겁고 순수한 마음이 패션으로 표출이 된 거거든요. 요즘에 나라가 어렵고 전쟁이고 코로나고 굉장히 싱숭생숭하잖아요. 지금이 딱 그때와 비슷한 시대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불경기가 지속이 되면서 소비자들이 지속 가능한 패션을 찾고 있습니다. 무조건 가성비 좋다고 사는 게 아니라 퀄리티가 좋은 옷을 사서 오래오래 입을 거야, 이런 소비자분들이 많이 생길 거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와이투케이 패션을 한눈에 알아보려면 고 김성재님의 패션을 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그 당시에 연예인들의 연예인이라고 불리었고요. 지금도 모든 패션 트렌드를 담고 있다 해도 무방할 정도로 스타일이 굉장히 좋으십니다. 요즘에 옷 잘 입는 사람들의 스타일이 떠오르지 않나요? 그리고 트루 릴리전, 디키즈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말발굽 로고 언제부턴가 이 촌스러워지면서 사라졌다가 이천이십일 년 발매를 시작을 했고요. 지금도 수프림과 콜라보를 통해서 없어도 못 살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고 핫해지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핫했던 트루 릴리전, 디키즈 같은 브랜드가 다시 떠오르고 있는 거죠. 저도 최근에 일본에 가서 디젤에서 챔피언 왕벨트를 샀거든요. 이런 빅 사이즈 로고가 이뻐 보이는 게, 아, 이 와이투케이 패션이 제대로 왔구나. 제가 딱 이 와이투케이 패션의 그 시대였거든요. 학생 때. 첫 번째 패션 트렌드는 와이투케이 패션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데님이고요. 데님은 자신의 개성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소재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데님은 청춘의 상징이자 자유로움의 상징이기 때문에 올해는 데님이 엄청 강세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번 시즌의 데님들을 보면은 딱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아요. 데님의 한계는 없다. 데님 셋업부터 baggy fit, 카고, 빈티지, 부츠컷, 컬러풀한 데님까지 모든 데님의 종류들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공통된 특징이라고 한다면 조금은 더 빈티지한 느낌의 워싱과 풍성한 와이드한 실루엣이 공통적으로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눈에 많이 띄었던 부분이 골반에 걸치는 low-rise 패치들이 헤드메이어, 베트멍, 루이비통에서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각자 브랜드에서 개성을 맞춰서 컬러나 워싱, 카고 디테일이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 진짜 이번 시즌의 데님이 너무 재밌고 새롭게 보이더라고요. 바지를 극단적으로 내려 입는 팬티가 보이는 이런 low-rise 실루엣이 트렌드가 다시 올 줄 몰랐는데 제대로 온 것 같습니다. 글렌 마티스의 디젤도 화려함과 퀄리티가 너무 좋았고 팬티가 살짝 보이는 이런 low-rise 팬츠가 저에게는 너무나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이더블유 앤더슨, 베트멍, 지씨디에스에서도 빈티지한 데님 워싱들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그렉 로렌, 와이 프로젝트, 미우미우에서도 데님 소재를 다루고 각자 스타일에 맞게 너무 잘 사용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렉 로렌은요, 스타일 너무 좋지 않나요? 랄프 로렌의 조카입니다. 디자이너가. 야, 디자이너의 유전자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패션 트렌드는 제가 학창시절에 연예인들 카고 팬츠를 입는 거 보고 따라 입었던 기억이 새록새록하네요. 정말 많은 브랜드에서 카고 팬츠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전과 다르게 조금은 더 현대적인 느낌의 소재와 컬러들이 눈에 띄었는데요. 릭오웬스에서는 광택감이 있는 핑크 팬츠를 보여줬고 마틴 로즈와 드리스 반노튼에서도 카고 팬츠를 굉장히 멋있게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알릭스에서는 블랙 데님과 low-rise 카고 팬츠를, 지씨디에스 지방시 헤드메이어에서도 와이드한 카고 팬츠가 보여지기 시작을 했던 거죠. 진짜 옷이라는 게 이렇게 주머니 하나랑 실루엣만 달라지더라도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위니와 루이비통, 블루마블 카고 팬츠를 보여주고 있었고요. 타미의 이 조거 카고는 너무 이뻐 보이더라고요. 와, 저거 한번 살까? 그리고 세 번째 재밌는 트렌드는 작년에도 심심치 않게 보였지만 올해는 제대로 보여주는 해라고 생각이 들고요. 레이싱 자켓도 이천 년에 가장 핫했던 패션인데 이게 레이싱이나 모터사이클, 스포츠가 핫했던 게 아니라 옷이 핫했어요. 이 옷들의 특징들을 보면 자유로움과 세상의 저항적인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들죠. 디젤에서는 데님을 활용한 레이싱 자켓이 보여지기 시작을 했고요. 빈티지한 가죽 레이싱 자켓도 눈에 띄었습니다. 와, 요즘에 옷 너무 잘 만드는 거 아니야? 저는 요즘 디젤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엠브씨에서는 현대적인 레이싱 자켓을 선보였고요. 이티스, 알릭스, 구찌, 루드, 팜엔젤스, 루이비통에서도 화려한 레이싱 자켓이 보여졌죠. 이렇게 보면 이쁜 게 참 많기 때문에 올해는 뭘 사야 되나, 이 중에 하나는 제가 장만하지 않을까. 자켓뿐만 아니라 롱 슬리브 스타일의 레이싱 디테일이 들어간 옷들도 드리스 반노튼과 마르셀로 블론, 헬론 플레스톤에서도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자켓이 어렵다면 이런 롱 슬리브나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걸 즐기는 것도 트렌드를 즐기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세월이 지나도 유행 안 타는 옷이라고 할 수 있지만 와이투케이 패션을 맞이해서 가장 강한 트렌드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다른 해와 다르게 오버핏의 트렌치코트가 많이 보여지기 시작을 했고요. 조금은 더 패셔너블한 코트들도 많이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진짜 재밌는 게 이런 트렌디한 느낌도 있었지만 클래식한 느낌의 트렌치코트도 많이 보여지고 있었던 거죠. 베트멍과 헤드메이어에서는 어깨 실루엣이 강조된 트렌치코트가 보여지고 있었고요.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엠포리오 아르마니부터 프라다에서도 트렌치코트가 보여지기 시작을 했고요. 아이프로젝트와 피터두에서도 maxi한 기장의 트렌치코트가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이 베르사체와 와이프로젝트의 핑크 컬러가 눈에 띄는데 요게 올해 트렌드 컬러 중에 하나거든요. 정석적인 클래식한 느낌들의 트렌치코트도 많이 보여졌는데요. 디올맨과 카사블랑카, 보테가 베네타, 르메르에서도 이런 클래식한 느낌의 기본 트렌치코트가 보여졌습니다.
작년부터 숏한, crop한 기장감이 강세였지만 올해는 더욱더 강력한 트렌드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와이투케이 패션에서 떠오르는 실루엣이라고 한다면 crop된 기장감의 low-rise 팬츠를 매치하는 거였거든요. 딱 그 룩 자체가 올해 트렌드가 될 거라고 생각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실루엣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올해는 아마 제 스타일의 해가 되지 않을까. 일단 보시면 이티스와 버버리, 자크미스에서도 crop 기장감의 옷들이 많이 보여지기 시작을 했고요. 엠부시와 베트몽, 릭오웬스에서도 극단적인 crop 기장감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미하라 야스히로와 준지, 아미리, 마르지엘라에서도 crop 기장감을 정말 맛있게 재밌게 풀었더라고요. 어느 순간 이 old한 패션의 상징이었지만 다시 떠오르는 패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요즘에 너무 이뻐 보이고 inner로 받쳐 입으면 그렇게 섹시해 보일 수가 없더라고요. 생로랑과 반노튼에서도 이런 브이넥 니트가 보여지기 시작을 했고요. 제냐, 우영미, 루드, 펑체나, 로에베, 겐조에서도 브이넥 니트를 선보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넥라인이 브이넥으로 딱 바뀐 것만으로도 굉장히 힙해 보이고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요게 트렌드가 왔다는 증거입니다. 각자 브랜드의 개성에 맞춰서 컬러와 소재가 다르게 매치를 하다 보니까 그것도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마 내년 봄에 이런 느낌의 니트들이 많이 보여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올해 주목받는 컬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일단 팬톤에서는 마젠타라고 하는 다소 화려하면서 에너지가 느껴지는 컬러를 지정을 했습니다. 이 컬러는 컬렉션뿐만 아니라 셀럽들 사진에서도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었고요. 에너지와 개성을 보여줄 수 있는 컬러가 선정이 된 거죠. 너무 이쁘지 않나요? 다음 강세가 될 컬러라고 한다면 도파민 브라이트라고 하는, 쉽게 말해서 형광 컬러, 초현실적인 컬러감으로 올해 와이투케이 패션과 함께 뜨는 컬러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컬러도 작년에도 조금씩 보이긴 했는데 올해 정말 많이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떻게 보면 가장 강력하게 개성을 보여줄 수 있는 컬러이지 않을까. 그리고 작년에도 그린이 많이 보이긴 했는데 올해는 그린보단 블루 컬러가 많이 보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점을 쳐보는데요. 블루 마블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브랜드에서 진한 컬러의 블루들이 보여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린 컬러와 블랙 컬러도 강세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린 컬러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톤 다운된 느낌의 그린 컬러가 많이 보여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유행 타지 않는 기본적인 블랙 컬러와 neutral 컬러도 여전히 트렌드 컬러가 될 것 같습니다. 딱 요 두 가지예요. 하나는 개성을 보여주거나 하나는 유행 타지 않는 컬러를 선택하거나. 저도 지금 트랙 자켓을 입고 있지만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트렌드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십오 년 전에 동대문에서 트랙 자켓과 와이드 팬츠를 입고 길거리 캐스팅을 당했었는데 그때 패션과 유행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이전과 다르게 실루엣이 조금 더 과감해지고 여유로워지고 있었는데요. 소재까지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디젤, 마틴로즈, 이자벨마랑, 팜 엔젤스에서도 스포티한 느낌의 트랙 setup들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트랙 setup들은 setup으로도 입을 수 있지만 제가 입은 것처럼 low-rise 데님과 함께 딱 매치를 한다면 굉장히 힙한 봄 코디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제가 조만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텍사스의 가장 상징적인 스타일의 웨스턴 패션은 많은 패션 디자이너에게 영감을 주는 패션 스타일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웨스턴 패션은 정말 매력적이고 저도 꿈꾸고 이상적이라고 하는 패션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이번 시즌에는 디자이너들이 정말 다양한 스타일로 웨스턴 무드를 해석을 했습니다. 카사블랑카에서는 컬러 플레이를 활용한 웨스턴 무드의 옷들이 보여지기 시작을 했고요. 드리스 반노튼, 웨일스 보너, 셀린느에서도 술과 장식이 달려있는 웨스턴 자켓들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웨스턴 자켓과 느낌이 다르지 않나요? 이런 실루엣이나 장식이 들어가면서 새로운 웨스턴 자켓을 제시를 한 거죠. 그리고 톰포드와 아미, 톰브라운에서도 웨스턴 무드를 살린 옷들이 보여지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와, 톰포드 너무 섹시한 것 같습니다. 와이드한 실루엣이 트렌드이긴 하지만 섹시한 남자는 핏하게 입는 게 좋아, 그게 맞아, 이런 걸 룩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굉장히 럭셔리하고 섹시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For the people, they all greedy, they don't care for no public speaking. And they like to wonder where I've been.
자유분방한 소재로서 확실히 개성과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소재라고 할 수가 있고요. 가죽은 유행을 안 타는 소재이기 때문에 패션 쪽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소재이기도 합니다. 사실 올해부터는 가죽 소재를 다루는 브랜드뿐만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에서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앞쪽에 설명드렸다시피 리얼 소재뿐만 아니라 친환경 소재도 각광받고 있으면서 비건 레더 소재들도 많이 보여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비건 레더 소재를 사용하다 보면은 조금 더 과감하고 다양한 디자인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준야 와타나베부터 모스키노, 루이비통에서도 컬러가 화려한 패턴들이 보여지기 시작을 했고요. 오프화이트, 피갈레, 릭 오웬스에서는 컬러 가죽들이 보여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크 네쿠레주와 로에베에서도 가죽 롱코트가 보여지기 시작을 했고요. 보테가와 미우미우에서는 가죽 소재의 팬츠와 셔츠, 자켓들이 보여지면서 진짜 럭셔리 끝판왕을 보여줬습니다. 리얼 레더뿐만 아니라 비건 레더도 다양한 브랜드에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국내 시장에서도 비건 레더의 제품들이 굉장히 잘 나오지 않을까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르지오와 비앙카에서도 가죽처럼 광택감이 있는 소재들을 정말 화려하게 재밌게 사용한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화려한 느낌이 들 수 있는 광택감이 있는 가죽과 글로시한 소재가 트렌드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올해에는 이런 자유로운 패션과 유행 안 타는 지속 가능한 패션, 이 두 가지가 강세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과연 우리나라 브랜드에서도 어떤 이 재미있는 옷들이 나올까? 트렌드가 온다고 해서 새 옷을 살 필요 없이 여러분들 집에 잘 찾아본다면 트렌드에 맞는 옷들이 숨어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학창시절 때 아버지와 어머니 안 입는 옷장을 뒤져가면서 옷을 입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가 진짜 재밌고 옷을 즐겁게 많이 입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온라인과 룩북을 통해서 서치한 자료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트렌드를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새해 준비를 훨씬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올해에는 여러분들이 패션을 힘입어서 더욱더 좋은 기회와 좋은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에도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옷과 코디 정보 제공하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